처음부터 총 자산 대비 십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을 잃으면은 안 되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하다고요. 제일 중요합니다. 예. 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오늘 제가 삼프로TV 투자 with the Star에서 나오는 강의 자료를 공개합니다. 자산배분의 기초 내용인데요. 어떻게 하면 적게 잃을 수 있는가? 아마 제 영상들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마 내용을 거의 다 아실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시니까 요 내용을 같이 공유를 하겠습니다. 삼 프로 야심작이죠. 투자 with the Star, 국내 최초의 투자 서바이벌 프로그램입니다. 총 상금이 오천만 원이고 우승자의 투자 아이디어를 케이비자산운용에서 ETF로 만들어 준대요. 네, 그래서 유월 사일 첫 방송입니다. 저는 예선에서 면접 요원으로 참여를 해가지고 위대하신 슈커님과 같이 면접을 봤습니다. 네, 제가 삼 프로에서 개인적으로 정프로를 가장 좋아하기는 하는데, 네, 그 다음에 어, 슈커님도 어, 제가 아주 찬양하는 그런 사람이죠. 같이 해보니까 정말 말씀을 잘하시고요. 모르는 게 없습니다. 정말 어메이징 하더라고요. 진짜 pro of pro라고 볼 수가 있어가지고 옆에서 굉장히 좀 놀랐습니다. 저도. 자, 어쨌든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열세 명을 면접을 봤어요. 장우석 부장, 부사장님이랑 같이 셋이서. 네, 그리고 우리가 일곱 명을 집으로 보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스물네 명이 지원을 했는데 그 첫 번째 주에 열두 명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네, 제가 교육자로 가가지고 바로 지금 제가 올린 이 자료를 가지고 강의를 했었죠. 참고로 여기 굉장히 흥미로울 겁니다. 여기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나와요. 뭐 투자 유튜브 하시는 분들, 블로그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돈가스집 사장님도 계시고, 네, 굉장히 네, 다, 재밌고 다양하신 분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 한번 봐, 보세요. 되게 재밌을 겁니다. 유월 사일 일곱 시부터 방영이 된다고 하네요. 제가 이런 식으로 강의를 했어요. 투자의 목표라는 거는 무엇인가? 자, 높은 수익을 내는 게 물론 중요한 목표인데 그거 못지않게 낮은 손실을 내는 게 더 중요한 목표일 수도 있다 이겁니다. 어떻게 하면 덜 깨지는가? 왜냐면은 워렌 버핏도 첫 번째 룰로 말한 게 don't lose money, 그러니까 돈을 잃지 말아라라고 했는데 그거는 워렌 버핏이 돈을 아예 잃지 말아라는 것보다는 손실이 날 때 좀 작게 깨져라, 이거를 말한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십팔 년 동안 투자를 하는데 어 돈을 벌고 싶어서 투자를 하면 늘 깨졌고요. 어떻게 하면 손실을 최소화할까, 어떤 포트폴리오가 좋은가, 이런 거를 고민을 하니까 돈이 알아서 막 따라오더라고요. 네, 그게 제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은 총 자산 대비 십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손실을 보면은 그걸 심리적으로 버티지 못합니다. 그 본전 심리 때문에 대부분 사람들은 이성을 잃게 되죠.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하는가? 보통 처음에는 나름대로 전략을 짜고 우량주를 사게 되는데 그게 이제 손실이 커지면은 개잡주로 넘어가고, 그 개잡주 다음에 코인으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선물 옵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해외, 험-, 해외 선물 옵션까지 해가지고 시차 때문에 건강도 날리고 돈도 날립니다. 그리-, 그리고 계속 물타기를 하다가 오기가 생겨가지고 내 돈 다 말아먹으면은 가족 돈도 말아먹고 신용대출까지 받아가지고 파탄으로 가는 것이 보통 한국 주식쟁이의 말로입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총 자산 대비 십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을 잃으면은 안 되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하다고요. 제일 중요합니다. 네. 엠디디라는 개념을 뭐 넘어가는데 여기선 제가 생략할게요. 엠디디 많이 들어보셨으니까요. 네, 뭐 참고로 엠디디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 본전 만회하는데 점점 더 많은 시간이 걸리고 더 많은 수익을 내야 된다. 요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엠디디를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는 도구가 두 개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 자산배분, 두 번째 마켓 타이밍인데, 요 강의 자료가 삼십 분 내로 하라고 해가지고 자산배분만 하겠습니다. 자, 자산배분은요, 쉽게 말해서 분산 투자를 통해서 엠디디를 방어하는 거죠. 기대 수익은 대부분의 자산배분 전략은 다 거기서 거기기 때문에 보통 연봉이 칠에서 구 퍼센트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죠. 나는 주식 열 개 분산 투자를 했습니다. 또는 나는 한국 주식도 하고 미국 주식도 합니다. 또는 나는 이차전지, 메타버스 두 개 이티에프에 동시에 투자를 하는데요. 난 자산 배분을 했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다 쓰레기입니다. 이거는 자산 배분이 아니고요. 네, 자산 배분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주식시장이 대폭락이 오면은 이 여기 나온 이 모든 것이 다 사이좋게 반토막이 나거든요. 그래서 높은 엠디디를 피해갈 수가 없는 겁니다. 이건 다 제대로 된 자산 배분이 아니죠. 일단 자산 배분에 이티에프를 사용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이게, 어, 시장 수익, 그러니까 이티에프를 사면은 주가 지수나 또는 이티에프가 추종하는 지수만큼 수익을 내는 거잖아요. 자, 그 정도만 벌어도 기관 투자자 중에서 상위 오에서 십 퍼센트는 좋게 들어갑니다. 솔직히 말해서 상위 일에서 이 퍼센트인데 제가 그래도 나름대로 많이 양보를 해준 겁니다. 그리고 대부분 투자자들은 시장 수익보다 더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능력이 없다. 아마추어는 당연히 그 시장, 음, 시장, 그러니까 주가 지수를 능가하는 사람이, 어, 영 점 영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전문 투자자들도 네, 별로 능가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자, 이티에프는 시장 전체에 분산 투자를 해가지고 중간만 가는 게 아니라 사실은 상위권으로 들어가는 지름길이거든요. 뭐 이런저런 이티에프가 있다는 거는 아마 잘 아실 겁니다. 자산 배분의 핵심은 마코비츠가 천구백오십이 년에 논문에서 밝혔죠. 상관성이 낮은 자산을 매수하라 라고 했습니다. 이 간단한 문장에서 혁명이 이루어지는 거고, 마코비츠는 이것 때문에 천구백구십 년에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제가 늘 하는 질문이 있죠. 어떤 섬나라가 있습니다. 주식이 세 개가 있어요. 우산 주식, 아이스크림 주식, 수영복 주식 세 개가 있는데, 여기서 날씨가 맞으면은, 그 날씨가 좋으면은 아이스크림과 수영복 주식이 잘 나가겠죠. 그리고 날씨가 안 좋으면 우산 주식이 잘 나갈 건데, 날씨를 맞추면은 그 맞춘 주식이 이십 퍼센트 날아가고, 그리고 나머지 주식은 십 퍼센트 떨어진다. 이렇게 가정을 했습니다. 우리는 미래 날씨를 예측할 수가 없으나 이, 이러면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짜야 되는가 라고 질문을 제가 많이 드리거든요. 네, 그래서 질문을 드렸더니 한 분은 화끈하게 틀리셨습니다. 근데 저 뒤에 금융공학을 적용, 어, 적용, 음, 전공한다는 그 학생이 맞추더라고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 우산 절반, 아이스크림 수영복 각각 사분의 일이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산 오십, 아이스크림 이십오, 그리고 수영복이 이십오 이렇게 했는데 이게 정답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하면요, 날씨가 나쁘면은 우산 주식이 올라주고 나머지 두 개가 떨어지고, 그리고 음, 날씨가 좋으면은 얘네 둘이 오르고 얘가 떨어질 거거든요. 그래서 날씨가 좋든 말, 마, 안 좋든 우리는 무조건 돈을 벌 수 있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네, 근데 이거를 실전에 어떻게 적용하는가? 왜냐하면 이 섬나라는 존재하지 않고 세계 주식만 있는 나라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있죠. 영구 포트폴리오, 영구 포트폴리오. 예, 참고로 우리가 주식, 채권, 실물 자산에 동시에 투자를 하면은 이 세 개가 동시에 다 심하게 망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네, 심하게 망해, 망해봤자 가장 최악의 순간에 뭐 십이 점 칠 퍼센트 정도 깨지는 거고, 그거 말고도 최근 오십 년 동안에 십 퍼센트 이상 깨진 사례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정도 있었는데 이게 영구 포트폴리오의 위력입니다. 보시다시피 오십 년 동안에 아주 아름답게 우상향하고요. 이거는 주식, 채권, 금, 현금 이렇게 자산을 사 등분한 포트폴리오입니다. 미국 자산이죠. 스파이, 티엘티, 지엘디 그리고 현금 이렇게 투자를 했는데 이렇게 하니까 복리수익이 팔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엠디디가 십이 점 칠 퍼센트로 어마어마하게 줄었습니다. 참고로 이 오십 년 동안에 스파이, 그러니까 미국 주식의 엠디디는 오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 금은 육십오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얘네들을 합치니까 이상하게 포트폴리오가 엠디디가 십삼 퍼센트로 줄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산 배분의 위력 이런 겁니다. 주식, 채권, 실물자산 동시에 투자하기. 그러면은 다 망하는 경우는 별로 없다라는 걸 볼 수 있어요. 네, 영구 포트폴리오가 영구한 이유는 무엇인가? 우리가, 어, 자산군에 분산 투자를 하잖아요. 그럼 이 자산군의 가격을 결정하는 요소가 두 가지 있다라고 하는데 그게 경제 성장과 물가 상승입니다. 물론 그냥 경제 성장이 그 플러스다 마이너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기대치 대비 높냐 낮냐가 중요한 겁니다. 이 기대치라는 거는 보통 경제학자들이 만들죠. 예를 들면 뭐 한국의 어, 이천이십이 년 경제 성장이 뭐 한 삼 퍼센트 정도 될 것 같다. 그리고 물가 상승은 뭐 삼 점 오 퍼센트가 될 것 같다. 이게 기대치거든요. 근데 실제 이천이십이 년 성장과 물가 상승은 그보다 다를 겁니다. 그보다 더 높을 수도 있고 더 낮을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우리는 이걸 예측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하면은 우리는 어, 어떤 경제 계절이 올지 예측을 할 수가 없으나 어떤 계절이 오든 올라가는 자산은 있다 이겁니다. 예를 들면은 기대치보다 물가가 더 많이 오르고 경제가 좋으면은 개도국 주식과 금이 잘 나갑니다. 그리고 또 기대치보다 물가가 많이 오르고 경제도 안 좋으면은 이런 자산들이 잘 나가고요. 우리의 베스트 시나리오, 경제, 에, 기대치보다 물가가 더 많이 하락하고 경제가 더 좋으면은 보통 이런 애들이 잘 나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마디로 여기 있는 걸 통으로 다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영구 포트폴리오가 네, 완성이 되는 겁니다. 저는 참고로 우리가 개인적으로 지금 이 시나리오 있다고 봐요. 물가는 상승하고 경제는 좋은 시나리오 있다고 보는데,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금이나 원자재가 좀 잘 나가는 편이고요. 최근에 주식과 채권은 잘 안 나가는데, 근데 또 개도국 주식 일부는 또 잘 나갑니다. 얘네들이 원자재를 만-, 만들어서 찍어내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남미 주식 이런데 최근에 좀 잘 나갔습니다. 근데 이 네 개 자산군의 금액을 사 등분 하는 것이 맞는가? 레이 달리오는 아니다라고 합니다. 주식, 채권, 금, 현금의 리스크는 같지 않다. 그래서 리스크 분산이 더 정교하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변동성이 낮은 자산에 투자를 더 많이 하고 변동성의 높은 자산에 투자를 좀 적게 하는 거, 이게 좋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식과 금이 아무래도 더 많이 움직이는 자산이기 때문에 비중을 좀 줄이고, 채권은 좀 덜 움직이는 자산이니까 비중을 좀 높이고 이렇게 투자를 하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주식 채권을 우리가 반반 투자를 했을 경우에 주식이 반토막 나는데 채권은 그만큼 오르지 못하기 때문에 주식의 손실을 전부 다 만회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주식 삼십, 채권 칠십을 투자를 했다고 치면은 주식이 반토막 나면은 전체 포트폴리오 십오 퍼센트를 까먹게 돼요. 삼십 곱하기 오십이니까. 채권은 근데 예를 들면 이십오 퍼센트 정도만 올라줘도 칠십 곱하기 이십오니까 십칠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이 손실을 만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레이 달리오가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돼? 라고 했을 때, 예, 미국 주식 삼십 퍼센트, 미국 장기채 사십 퍼센트, 중기채 십오 퍼센트, 그리고 금 원자재 각각 칠 점 오 퍼센트로 투자를 하라라고 도망갔거든요. 레이 달리오가. 이거를 이 토니 로빈스라는 사람한테 말해주고 도망갑니다. 토니 로빈스는 이걸 가지고 머니라는 책을 썼는데, 이때 레이 달리오가 말해준 요거를 backtest를 하고서 너무 좋아가지고 감탄했다라고 합니다. 그 감탄한 포트폴리오는 바로 뒤에 이렇게 나와요. 얘도 엠디디가 십삼 퍼센트인데 복리수익이 구 점 육 퍼센트, 상당히 좋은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all weather는 아니고 all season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전략도 상당히 좋은 자산배분 전략입니다. 영구 포트폴리오, all season 포트폴리오를 비교를 하면은 all season이 조금 수익이 더 높죠. 왜냐하면 영구 포트폴리오는 현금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인데 요즘 현금으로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엠디디는 둘이 거의 다 비슷하고요. 그렇죠? 비슷하죠. 한국형 자산 배분으로 넘어가면은 제가 이것도 최근에 영상을 찍었는데, 개인연금과 퇴직연금은 글로벌 이티에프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한국 상장 이티에프로 그 자산 배분을 해야 되거든요. 그 방법은 이런 것이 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김성일의 K 올웨더 전략을 좀 베껴가지고 한국형 올웨더라고 하고 다니는데, 보면은 여기 주식 비중 삼십오 퍼센트, 채권 비중 오십오, 오십 퍼센트, 금 비중이 십오 퍼센트인데 보시다시피 한국과 미국으로 분산 투자를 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한국과 미국, 그러니까 달러와 그 원화로 분산 투자를 하면은 또 다시 한번 엠디디를 낮출 수가 있습니다. 네, 결과를 보면은 이렇게 아름답게 뷰티풀하게 K 올웨더가 최근 이십 년 동안에 우상향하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복리 팔 퍼센트, 그리고 엠디디가 자그마치 칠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 칠 점 이 퍼센트. 이거 엄청난 겁니다. 엄청난 거죠. 칠 점 이 퍼센트로 엠디디가 줄어듭니다. 정말 impressive합니다. Impressive하죠. 그렇죠. 이제 그 퇴직연금의 경우, 어, 조금 더 상품이 제한이 되죠. 여기는 선물이 들어간 이티에프를 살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코덱스 미국, 이, 미국채 혼합, 그리고 금 현물 ETF 이런 거를 통해서, 이런 꼼수를 통해 가지고 이거랑, 에, 매우 유사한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요 선물, 요 선물, 요거를 못 사잖아요. 이거를 못 사기 때문에 우리는 우회를 해서 한국 주식 사십 퍼센트, 미국 국채 육십 퍼센트 투자하는 요 코덱스 이백 미국채 혼합이라는 이티에프를 사가지고 규제를 벗어나야 되는 겁니다. 네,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진짜 이상한 놈들이야. 무슨 왜 퇴직연금에 선물이 들어간 이티에프를 투자를 못하는 겁니까? 말도 안 돼. 어쨌든 그렇습니다. 예, 응용 전략. 그래서 예를 들면은 꼭 굳이 이 주식 요 두 개를 이티에프로 투자를 해야 되는가? 이거를 예를 들면은 quant 투자를 할 수도 있는 거잖아. 네, 그러면은 더 이렇게 수익도 더 높이고 엠디디는 낮은 수준으로 유지할 수 있다. 이런 걸로 제가 또 다음 책을 쓰고 있습니다. 자, 이 K 올웨더, 한국형 올웨더가 절묘하게 잘 먹히는 이유는 뭐냐 하면은 이게 지금 안전자산의 오십 퍼센트, 위험자산의 오십 퍼센트, 그리고 한국 원화의 오십 퍼센트, 그리고 미국 달러의 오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절묘하게 배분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사실 자산이 갈 곳이 위험자산 또는 안전자산 두 개밖에 없잖아요, 사실은. 근데 어느 쪽으로 자산이 가든, 예, 그래서 한쪽이 좀 피해를 본다 하더라도 결국은 다른, 어, 그 두 번째 쪽에 자산이 가기 때문에 결국 포트폴리오는 계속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이나마 우상향한다, 이런 포트폴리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한국형 자산배분, 한국형 올웨더를 지금 제가 아는 자산배분 중에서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거 가지고 이제 뭐 포트폴리오 visualizer 같은 데 가가지고 그 제가 backtest portfolio asset allocation 이런 데 가가지고 자산배분을 넣고 이제 backtest 하는 거 이런 거 보여드렸고요. 야, 이건 영상을 내가 한번 따로 한번 찍어야겠다, 그죠? 그럼 재밌을 것 같네요, 그죠? 이런 거를 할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결과가 나온다 이런 것도 보여드렸고, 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단어 같은 것만 제가 좀 소개해 드렸습니다. 뭐 씨에이지알은 복리 수익이고, 엠디디는 엠디디고, Sharpe ratio는 위험 조정 수익, 샤프 지수이고, 뭐 유에스 stock market은 미국 주식이고, 뭐 이런 식으로 제가 간단하게 단어만 좀 설명을 드렸었고요. 이건 그냥 생략, 생략하겠습니다. 생략해요. 왜냐면 그냥 이제 영상 스톱하시고 보시면 되니까 뭐 이 정도만 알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참고로 alternatives, 네, 대안 투자라는 거는 주식과 채권이 아닌 모든 투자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backtest 포트폴리오 같은 데 들어가면은 자산군뿐만이 아니라 직접 내가 이티에프나 그 글로벌 주식 같은 걸 넣어가지고 직접 실험을 하고 backtest를 돌릴 수 있다. 이런 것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감사합니다. 행운을 빕니다. 누가 우승할지 너무 궁금합니다. 예! 하고 네, 넘어갔고요. 네, 여러분들은 이 유익한 영상을 보시고 야, 자산배분이 이렇게 간단한 거였어? 하고 딴 분들한테 좀 나눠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네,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예, 이 영상 정말 유익하지 않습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싫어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